찬양대의 은혜로운 찬양 감사를 드립니다. 5월달 우리가 가정의 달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목회자로서 가정의 달에 이렇게 강단했을 때는 상당히 마음이 무거운 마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좀 이제 자녀된 도리가 무엇인지를 깨닫고 또 부모님을 잘 섬기려고 하면 부모님은 벌써 세상을 떠나고 안 계시고, 또 부모로서 자녀들을 어떻게 처음 겪는 일이다 보니까 자녀들을 훈육하고 가르치는 일들이 잘 우리가 훈련되지 못하다 보니까 이제 좀 정신 차려서 자녀들 좀 잘 키우려고 하면 벌써 품을 떠나서 이제는 점점 멀어져 가는 그런 자녀들을 보게 되어지면서 후회할 일도 많고 또 반성되어진 일도 많고 그런 모습 가운데서 또 이렇게 말씀을 증거하게 되어질 때에 참 무거운 마음도 많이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본문 말씀을 중심에서 좀 더 자녀를 위해서 더 많이 기도를 해야 되겠다. 그 마노아라고 하는 한 가정의 이야기를 살펴보면서 물론 자녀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하죠. 그러나 더 많은 기도가 있어야 되겠다. 그러한 주제를 가지고 오늘 이 아침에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각자 육신의 고향은 각각 다르죠. 저희 고향은 여기서 7시간 정도 차 타고 가야 하는 강화도라고 하는 섬이 저의 고향입니다. 저희 고향의 뒷산에 가면 북한 사람들도 보이는 곳에서 저는 어려서부터 태어났습니다. 여러분들 고향에 부산인 분도 있고 또 이렇게 거제도에 고향을 두신 분도 있고 남해에 있는 분들도 있고 다양하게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마음의 고향은 바로 가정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리고 가정은 마음의 고향일 뿐만 아니라 천국의 작은 모형이 되어지는 곳, 그것이 가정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가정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소중한 안식처가 되어지는 곳이 바로 가정. 그래서 우리의 가정에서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평안 그리고 안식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오늘날 적지 않은 그러한 사람들이 가정에서 천국의 안식을 맛보며 살아가기보다는 때로는 지옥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그런 삶의 모습도 얼마나 많은지 알 수가 없습니다.
가족 간의 갈등과 미움, 때로는 파괴된 가정 안에서 여러 사람들이 고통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겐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누렸던 최초의 가정, 그 참된 안식처의 회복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런 절실한 마음을 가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천국의 그림자인 에덴의 가정을 우리가 회복시켜 나갈 수가 있겠느냐? 저는 구약 성경의 룻기서에 있는 말씀을 보면 에덴의 가정을 회복할 수 있는 그런 비결을 우리가 배울 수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룻기서에 있는 말씀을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면서 함께 말씀을 준비하려고 하는데, 우리가 룻기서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어지는 것은 먼저 가족 구성원들이 이기심 마음을 내려놓고 자기 희생적인 그러한 아가페적인 사랑으로 자기를 희생하며 나갈 때에 가정이 회복되고 가정의 안식처가 되어지고 가정이 귀한 보금자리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어집니다. 오늘날 여러 가정에서 일어나는 갈등과 상처들, 또 비극의 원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가족 구성원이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때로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기도 합니다. 가족 구성원이 먼저 서로 사랑하고 양보할 수만 있다라고 한다면, 그래서 나는 우리 집에서 내가 정말 사랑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정말 마음 안에서부터 일어날 수만 있는 가정이라고 한다면, 누구든지 그 가정 안에서 진정한 안식을 누리며 체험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가정을 떠올릴 때에 정말 나에게 관심과 사랑이 있고 또 내 인격을 존중해주고 나를 위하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부모가 계시다라고 한다면, 또 나를 위해서 자기를 전적으로 희생하는 남편이 있고 아내가 있다, 그런 마음이 정말 내 안에 있다라고 한다면, 그런 가정에서는 우리는 날마다 천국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 가정에 보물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무엇보다도 우리의 자녀들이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녀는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보물이 되어진다. 그렇다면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하고 귀한 그 보배와 같은 우리의 자녀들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바르게 후회 없이 잘 길러 갈 수가 있겠는가? 아마 부모라고 한다면 누구나 가지는 고민이고 누구나 가져보는 생각이라고 생각이 되어지면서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마노아라고 하는 한 가정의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상고하면서 우리가 함께 피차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마노아의 가정은 아내와의 사이 가운데 자녀가 없었습니다. 1년과 2년이 아니고 오랫동안 둘 사이에는 아이가 생기지 않아서 이제는 후사를 포기하며 살아가야만 했던 그러한 부부이고 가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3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임신하여 아들을 낳게 되리라. 삶에 희망이 없었고 소망이 없다라고 생각이 되어졌는데 하나님의 사자가 와서 임신하여 아들을 낳게 되리라. 결론적으로 먼저 말씀을 드리면 그리하여 얻은 아들이 바로 삼손이 태어나게 되어졌고 24년 동안 사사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며 활동했던 그러한 이야기가 오늘 말씀 뒤로 이어서 계속해서 기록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쁜 수태 소식을 들은 마노아의 부부가 앞으로 태어날 자녀를 생각하면서 그들이 행했던, 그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그리고 마음속에 소원을 품었던 그런 모습을 우리가 함께 생각하면서 가정의 보물인 아이들을 우리가 어떻게 키워야 할 것인지 오늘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면서, 어린이날을 맞이하면서 함께 지혜를 얻는 그런 시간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첫째로 8절에 있는 말씀 가운데 보면 마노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기서 마노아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잉태하여 아들을 낳게 되어질 것이다, 그 약속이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삼손이라고 하는 자녀를 얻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렸다, 그런 이야기가 결코 아닙니다. 마노아가 기도한 내용은 아직 태어나지는 않았지만 태어날 자녀를 위하여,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 어떻게 자녀를 길러가야 합니까? 라고 하는 것이 마노아의 가정에서 드렸던 기도의 제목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마노아의 부부는 아이를 낳기도 전에 하나님의 사자가 전해주었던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약속되어진 그 아이를 위하여 그 아이가 태어나면 우리가 어떻게 길러야 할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기도를 드렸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8절 말씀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 시대 부모들은 어떻습니까? 낳을 아이를 위하여 기도는 고사하고 이미 낳은 자녀를 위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얼마나 기도를 드리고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을 가져보게 되어집니다. 저도 물론 자녀를 위해서 늘 기도는 하지만 아까 서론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참 더 많은 기도가 필요한 이 때이다. 다시 한번 어린이날을 맞이하면서 낳을 아이가 아니라 낳은 자녀를 위해서도 기도의 사명을 다 감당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오늘 마노아의 모습을 다시 한번 들여다보면서 마음속에 새로운 다짐과 결단이 되어지는 우리 부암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자식이 없던 가정에 아들을 낳으리라고 하는 소식은 분명 새로운 희망이었고 넘치는 기쁨의 소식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것을 그냥 바라고 기다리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적으로 이루어지기 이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 앞으로 낳을 아이를 위해서 먼저 기도를 드리는 마노아의 가정, 어떻게 양육해야 할지 지혜를 하나님 앞에 먼저 간구하고 있는 모습, 우리가 다시 한번 깊이 마음속에 새기고 놓치지 않는 그런 말씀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즘 부모의 관심사가 자녀를 키우면서 가장 큰 관심사가 뭡니까? 바로 자녀들의 교육에 대한 문제를 가장 많이 걱정하고 염려하고, 그래서 요즘은 점점 자녀가 태어나는 숫자가 줄게 되어지는 것은 자녀를 낳아도 자녀를 양육하고 키워가려면 그 많은 것들이 희생하고 아무리 수고하고 애를 써도 이제는 뒷감당하기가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그런 생각 속에 이미 자녀 낳기를 포기하는 가정들도 점점 이 땅에 많이 늘어나고 있는 그런 사실이 현재의 모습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자녀들을 더 좋은 학교에 보낼 수 있을까? 그런데 성도들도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지혜를 구하기보다는 우리도 어떻게 해서든 더 좋은 학교에, 더 좋은 직장에, 그래서 더 좋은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며 소망하면서 자녀들을 위하여 아낌없이 뒷바라지 하는 것이 부모의 모습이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정말 내 자녀를 위해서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를 세상의 흐름에 맡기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따라 우리가 자녀들을 잘 바르게 키워가는 부모가 되게 해달라고 마노아의 가정처럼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해야 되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마노아의 가정이 이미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태어날 자녀를 어떻게 키워야 할지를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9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마노아의 목소리를 들으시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형편과 처지에 따라 그것은 각자 힘들고 어려울 수 있고 마음의 소원일 수도 있고 나의 아픔과 나의 고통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음하는 소리까지도 들으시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의 부르짖음에 하나님은 응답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분명히 믿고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부모가 자녀들을 어떻게 키워야 할지 그 지혜를 구하는데 못 들으신 척 하실 하나님이 결코 아니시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마노아의 그 가정의 부르짖음의 기도에 다음과 같이 응답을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13절 이하에 있는 말씀 가운데 보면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내가 여인에게 말한 것들을 그가 다 삼가서 포도나무의 소산을 먹지 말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고 내가 그에게 명령한 것은 다 지킬 것이니라 하니라. 다시 말하면 이 말씀은 민수기 6장 1절 이하에 나오는 말씀, 나실인이라고 하는 그런 규례를 따라서 살아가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실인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성별된 사람을 일컬어 우리는 나실인이다. 그리고 나실인이 되어져야 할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으로 하나님은 응답하여 주시는 가운데 어머니가 지켜야 할 것, 그리고 아이가 지켜야 할 것에 대한 말씀을 주어지고 있습니다.
13절 다시 한번 읽으면 내가 여인에게 말한 것들을 그가 다 삼가서. 다시 말하면 부모로서 자녀들을 우리가 어떻게 키워야 합니까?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라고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먼저 부모된 여인에게, 부모에게 너희들이 먼저 삼가 지켜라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미 4절에서 주의 사자가 언급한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하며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자녀를 성별된 사람으로 양육하기 전에 먼저 부모가 먼저 하나님 앞에 성별된 사람이 되어져야 한다. 다시 말하면 부모가 먼저 본이 되어지는 삶을 살아가면서 자녀들을 키워가고 양육하는 부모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이 말씀의 의미가 주어지고 있습니다. 옆으로 걷는 어미 개가 새끼 개에게 앞으로 가, 왜 앞으로 안 가? 라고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부모가 먼저 하나님 앞에 더욱더 성별된 삶을 살아가야, 그래야 우리가 자녀들을 어떻게 키워가느냐, 성별된 사람으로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르게 후회 없이 보람되게 키워내는 그런 부모가 되어줄 수 있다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자녀들이 부모의 신앙생활 관심 있게 보지 않는 것 같지만 자녀는 부모의 신앙생활을 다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녀는 부모의 신앙을 본받게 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깨닫는다라고 한다면 믿음의 부모들로서 과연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성별되어진 삶을 살아가기를 얼마나 힘썼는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며 이 한 시간 반성해 볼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자녀가 정말 잘 태어나서 바르게 올바르게 키워나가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진 부모라고 한다면 우리가 먼저 신앙생활 바르게 하고 하나님 잘 믿고 그리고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자녀들의 삶은 반드시 책임져 주시는 복된 인생길을 걷는 그런 자녀들이 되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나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성별되고 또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서 세상과 구별되어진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내가 살아가고 자녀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길러낼 수 있는지, 신명기 6장 4절 이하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첫째로는 하나님 사랑하는 것을 가르치라 라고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다시 말하면 자녀들이 세상에서 1등이 되고 세상에서 높아지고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 그것이 부모들이 바라는 그런 마음이 되고 그런 소원을 품는 부모가 아니라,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다 라고 신명기 6장 4절 이하에 있는 말씀에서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부모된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땀 흘리고 수고하고 애써서 자녀들의 뒷바지를 평안하게 튼튼하게 잘 닦아 넣어주는 것보다 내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을 꿇는 그런 부모가 되어지는 것이 더 귀하고 우리가 먼저 이루어야 할 사명의 모습이다. 이것을 분명하게 깨닫고 진정한 사랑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 자녀들 앞에 신앙의 아름다운 본을 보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유대인들은 자녀들에게 너 왜 공부 열심히 하냐라고 공부하는 목적을 물으면 두 가지의 이유를 대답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을 자녀, 자자, 손손들에게 바르게 잘 전수해 주기 위해서 내가 열심히 공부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만드신 이 우주 만물을 잘 관리하고 잘 지켜내기 위해서, 그래서 나는 열심히 공부합니다. 이것이 유대인들이 세계적으로 가장 뛰어난 그런 유대인들이 공부하는 목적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 중심의 말씀 교육이 그들의 삶을 대단한 자부심을 갖게 했고 더 나아가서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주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이에 비해서 우리 한국의 부모님들은 자녀들 교육을 어떻게 생각합니까? 공부만 잘하면 공부만 잘하면 집안일 안 해도 되고 버릇이 없어도 되고 다른 건 다 잘 못해도 되고, 혹 그런 마음 혹시 부모님들이 갖고 있지는 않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학생들에게 공부의 목적이 뭐냐고 물으면 좋은 대학에 가서 좋은 직장에 취직하는 것, 오직 나 중심적인 생각에 아직도 머물러 있는 모습이 우리의 자녀의 모습은 아닌지, 정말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성도라고 한다면 관심이 오직 이 땅 위에만 갖고 살아가는 그러한 인생이 아니라 진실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가장 귀하게 여기며 살아가는 그러한 부모가, 그러한 자녀들을 길러가는 부모들이 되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냥 땅 팔고 소 팔고 수고해서 자녀들 세상 지식만 열심을 다해 가르치면 끝나는 그런 부모가 아니고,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가르쳐 주어서 일평생 하나님을 사랑하며 믿음 안에 살아가는 자녀들을 길러내는 우리 부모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면 자녀들을 언제부터 가르쳐야 합니까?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어려서부터. 그래서 요즘 교회 학교가 점점 무너져가는 것은 얼마나 속상하고 안타까운 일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교회 학교를 위해서 더 많은 기도가 필요한 이때임을 기억하고 우리 어린아이들, 자녀들을 위해서 더 많은 관심을 갖는 우리 부모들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잠언 22장 6절에 보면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어렸을 적에 교회 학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사랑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고백했던 자녀들이 때로는 살아가다가 한순간 세상에 바쁘고 열심히 살아가다가 순간 놓쳐버릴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렸을 적에 신앙을 배웠던 사람들은 반드시 돌아오게 되어져 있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 자녀들 어려서부터, 나중에 크면 잘 믿어라가 아니라 지금부터 열심히 어려서부터 하나님 사랑하는 법을 배우는 자녀들로 길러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유대인들은 밥상머리 교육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밥상머리 교육이라는 것이 뭐냐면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안식일이 토요일이잖아요. 그래 안식을 지키기 위해서 금요일이면 흩어졌던 모든 식구들이 다 한 가정에 다 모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금요일 저녁은 온 식구들이 둘러앉아서 먼저 음식을 함께 나누며 사랑을 나누고, 그 자리에서 자녀를 위해서 마음껏 축복하며 기도해주고, 자녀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면 그 밥 식사하는 자리에서 자녀들에게 때로는 훈육할 것도 있으면 훈육하고 부탁할 것이 있으면 부탁하는 일, 이것이 유대인들의 자녀 교육의 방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안식일 지키기 위해서 금요일 저녁에는 온 식구가 함께하는 자리, 그리고 그 자리가 축복받는 자리, 그 자리가 사랑을 나누는 자리, 그 자리가 기쁨을 나누는 자리, 이것이 어려서부터 훈련이 되어지는, 어찌 보면 오늘 이 시대는 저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세 식구밖에 안 되는데 세 식구가 한 식탁에 앉아서 음식을 나누는 게 한 주에 몇 번 되지를 못합니다. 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많아도 때로는 그 시간들을 놓쳐버리고 잃어버리고 지날 때도 얼마나 많은지 알 수가 없습니다. 오늘 가정의 달, 오늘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면서 다시 한번 오늘 마노아의 가정을 통해서 깊이 깨닫고 생각해야 될 것, 우리 자녀들이 진심으로 정말 잘 되기를 바라고 우리 자녀들이 형통한 인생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고 그런 부모님들이라고 한다면, 우리에게 자녀를 보물로 주신 주인이시는 하나님께 자녀를 위해서 먼저 기도하는 부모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녀들에게 어떻게 자라라고 말하기 이전에 부모가 먼저 하나님 중심된 신앙을 먼저 본을 보여주고, 자녀들이 부모의 신앙을 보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녀로 바르게 길러가는 그러한 가정이 이루어져 갈 때에, 그리고 세상을 살아가는 목적이 나 자신이 세상에서 우뚝 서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이 되고 우리 부모들의 삶이 되어질 때에 그런 삶을 살아가면 하나님이 나의 인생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의 삶, 예수님의 어렸을 적의 모습처럼 세월이 가면 갈수록 강해지고 지혜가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아가는 예수님의 어렸을 적과 같은 그런 축복을 우리 자녀들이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길이 되어진다.
이것을 깨닫고 다시 한번 하나님, 늘 기도했지만 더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본을 보이며 살아가겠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안에서 이 땅 위에서 훌륭하게 인정을 받는, 하나님 앞에 세움을 받고 쓰임을 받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축복을 빌어주는 부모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그냥 어린이날 자녀들에게 선물 하나 준비해서 전해주면 끝나는 것이 아니고 위하여 더 기도하기를 다짐하고 하나님 사랑하는 것을 먼저 본을 보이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결단하게 하여 주셔서 자녀들의 일평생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축복 가운데 살아가는 인생, 형통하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찬송가 570장을 함께 부르시겠습니다.